육백사십구 번 봅시다. 세타가, 각 세타가 이사분면 각이라네. 이때 다음 식을 만족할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. 자, 그럼 일단은 저 식을 통해서 우리는 사인 세타의 값을 구할 수 있겠지. 이렇게 x자로 곱했을 때 서로 같지. 그래서 오 마이너스 오 사인 세타가 일 플러스 사인 세타 정리해주면은 육 사인 세타가 어, 얘가 사가 될 것이고 사인 세타는 삼분의 이가 되겠지. 그지? 자, 각 세타가 이사분면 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경 예로 들었을 때 이렇게 이만큼의 각이 세타인 상태지. 그럼 이 점에서 x축까지 수선의 발 그어주고 사인 값이 삼분의 이이기 때문에 길이의 비율이 길이의 비율이 삼 대 이라는 걸 알 수 있지. 아니, 길이, 길이로 할게 그냥. 음. 음. 길이가 삼 대 이다. 그러면 피타 정리에 따라서 빗변의 길이의 비가 루트 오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런데 지금 방향 자체가 음의 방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루트 오. 이렇게 얘는 플러스 이가 되겠지. 그래서 코사인 세타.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마이너스 루트 오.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지.